밥솥의 새로운 가치를 지키다. IR미작 클린가드. IR미작 클린가드. 밥맛을 지키다. 국내 유일 IR 센서의 차이. 손으로 먼저 확인해보세요. 이전과 달리 완전히 밀폐된 이곳에서 영 점 일 초 단위 IR 온도 제어로 정교하게, 삼 단 아이에이치 고화력으로 순식간에 사각지대 없이 원하는 메뉴에 딱 맞춰 그 맛을 완벽하게 완성합니다. IR미작 클린가드. 위생을 지키다. 낮고 넓어진 풀 스테인리스 클린가드는 청소가 어렵던 부분까지 쉽게 닦이고 밥맛도 더욱 깔끔해집니다. IR미작 클린가드. 편리함을 지키다. 바쁜 요즘 라이프에 맞춘 냉동 보관밥 메뉴. 친환경 유리용기에 얼렸다. 필요할 때 바로 데우면 갓 지은 밥처럼 고슬고슬. 건강은 채우고 비용은 아낄 수 있죠. IR미작 클린가드. 감성을 지키다. Matte black finish, 미니멀 레트로 디자인. 어떤 공간에서도 고급스러운 악센트가 됩니다. IR미작 클린가드.